어, 농부들의 손길이 어느 때보다 바쁜데, 우리가 이번에 사도 바울의 사역지를 돌아보았는데, 바울의 사역지는 대개 이제 그리스와 터키 두 곳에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터키는 어, 전통적인 농업 국가입니다. 땅이 우리 한반도의 한 여덟 배 정도 되는 나라니까 굉장히 넓지요. 근데 어디를 가든지 아주 열매가 많이 열려 있었습니다. 산이고 들이고 전부 다 올리브나무가 뒤덮고 있는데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 있는 모습이 아름다웠고요. 또 지금은 이제 포도가 또 많이 맺혀 있었고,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아주 커다랗고 탐스러운 그런 이제 석류가 또 많이 맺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 열매를 잘 맺으면 여름 내 땀 흘리고 수고한 농부들이 그 열매를 거두는 보람으로 지나간 수고를 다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우리 신앙생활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좋은 포도원을 만들었는데, 그리고 열매를 기다렸더니만 좋은 열매를 맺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일 절을 보게 되면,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포도원을 조성하는데 하나님이 최고의 조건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름진 산에다가 물이 흘러가는 골짜기에 심어놓은다면 홍수가 나거나 물이 많이 흐르면 피해를 입겠지요. 그러나 높은 언덕, 바람이 잘 통하는 산 언덕에 어떤 기름진 땅에다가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냥 만들지 아니하고 땅을 깊게 파고 돌을 다 주워내고 땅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서 최고의 조건에다가 포도원을 만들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최고의 품종의 포도를 심었습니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당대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포도 가운데 최고의 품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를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망대를 만들었습니다. 추수해서 거둘 수 있도록 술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산울타리로 둘러서 사람들이나 짐승이 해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완벽한 포도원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사절에 보니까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더할 것이 없을 만큼 가장 완벽하게 그런 포도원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포도원이 뭘까요? 이 포도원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칠 절에 보게 되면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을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포도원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만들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민족 가운데 어느 한 민족을 하나님이 이 민족은 이제부터 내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존재하지 않았던 민족, 단 한 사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스라엘을 조성해 가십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룩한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너를 택한, 너는 나의 택한 이스라엘, 나의 택한 백성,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사백 년 지내는 동안에 이백만에 달하는 큰 민족을 조성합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이집트에서는 자유인이 아니고 노예 집단이었습니다. 날마다 억압을 당하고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죽지 못해 사는 그들을 하나님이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깊이 파고 돌을 제하고 그 땅에 살던 사람들을 다 쫓아내시고 그리고 그들을 거기에다 심으셨습니다. 기름진 땅에 거기다 심으시고 하나님이 너희는 내 포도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열매를 기대하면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란 포도원을 가나안 땅에다가 만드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조성하신 이 포도원은 오늘 이 땅에 존재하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토대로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포도원입니다. 완벽한 포도원을 만들었던 그 하나님이 교회라고는 포도원도 완벽하게 만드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피 흘린 그 피의 대가로 이 땅에 그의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 포도원에서 아주 넉넉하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모든 보장과 모든 필요 조건을 갖추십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심으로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고, 성령이 교회를 주장해 가심으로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거룩한 교회에다가 거룩한 열매를 맺도록 모든 은혜의 장치를 더하십니다. 우리가 지지난 주간에 사경회를 하면서 은혜의 방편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교회에다가 하나님이 은혜의 방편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하게 만드셨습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할 수 없도록 가장 좋은 포도원을 하나님이 만들어 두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는 좋은 열매로 하나님 앞에 화답해야 합니다. 좋은 열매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가까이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세계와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파해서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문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남에 열매를 맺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맺어야 되는 가장 좋은 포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의 교회가, 오늘 하나님의 교회가 그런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에 열매로 화답하지 못하면 은혜를 헛되이 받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포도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열매를 맺어야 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에게 우리를 접붙이시고 우리를 예수님의 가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지의 역할은 오로지 한 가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주렁주렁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이 오늘 가지 되어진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요 사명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그것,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것을 우리 입으로 고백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열매로 나의 믿음을 증거해라고 말합니다. 열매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것을 증거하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열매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열매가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도록 은혜를 베풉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성령을 부으시고 은혜의 말씀을 공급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 안에 변화되어지는 인격을 우리는 열매라고 말합니다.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변화되었습니까? 변화되고 있습니까? 시도 때도 없이 승질을 내고 혈기 부리고 아직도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맺어지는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합니다. 변화되는 인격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우리 생활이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열매입니다. 생활의 거룩. 말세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에 말합니다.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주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뭐가 거룩함입니까? 다른 것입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과 믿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다른 것입니다. 보는 것이 다르고 듣는 게 다르고 말하는 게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삶의 내용이 다르고 인생의 목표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삶의 내용이 다르고 다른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 다릅니까? 다른 것이 있습니까? 예배당 문만 열고 나가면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하고 조금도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산다면 우리는 아무런 열매 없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웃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것도 우리가 맺어야 될 소중한 열매에 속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변화되었다면, 내가 예수 믿고 거듭났다면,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어떻습니까? 나 때문에 예수 믿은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전도해서 나로 말미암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둘러봐 보세요. 나 때문에 예수 믿은 사람이 없다면 나는 과연 예수님의 가지일까? 나는 거듭난 사람일까? 한 번쯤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이 절에 말씀합니다. 좋은 포도를 심었는데 들포도를 맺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들포도를 맺었습니다. 여러분, 들포도라고 하는 건 무가치하다는 겁니다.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터키에 가게 되면 들포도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지역을 갔을 때에 카파도기아 지역에서 우리를 안내하던 분이, 목사님, 성경에 나오는 들포도 맛 좀 보실래요? 그래요. 그리고 어디를 가더니 포도 하나를 따가지고 왔습니다. 생긴 거는 포도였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한 송이를 입에다 넣고 물었습니다. 맛이 없습니다. 텁텁합니다. 씁니다. 그런데요, 조그마한 포도 알갱이 속에 얼마나 씨가 가득 들었는지 모릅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이게 들포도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쓸모가 없습니다. 가치가 없습니다. 근데 세월이 변해서 지금은 그 들포도가 아주 유용하게 쓰인답니다. 왜냐하면 씨가 많아가지고 그 씨가 많은 것 가지고 포도씨 기름을 많이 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주 특별한 와인을 만드는데 그 들포도가 들어가야 한대요. 그래야 그 특별한 와인이 만들어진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귀한 대접을 받는 들포도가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를 기대했습니다. 근데 그들은 어떤 열매 맺었습니까? 칠 절에 보게 되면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그들에게 정의가 없습니다. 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의가 없습니다. 그들은 포악합니다. 그들은 불의합니다.
그리고 부르짖음이었다라고 하는 말은 힘 있는 사람들이 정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힘을 가지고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합니다. 착취합니다. 고통을 줍니다. 그래서 그 힘없는 사람들이 그들의 억울함과 참담함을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열매가 없었습니다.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고 따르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데가 아닙니다. 교회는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는 데가 아닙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교회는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를 따르는 게 교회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고 따르기보다 세상의 영광을, 세상의 것을 목표로 추구합니다. 타락입니다. 망할 일입니다. 망하기 멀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예수를 놓쳐버리면 망해야 합니다. 교회가 예수를 잃어버리면 망해야 합니다. 망하라고 하지 않아도 망합니다. 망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따릅니까? 우리가 예수를 목표로 합니까? 우리가 예수를 바라봅니까? 무슨 예수 바라봅니까? 찬란한 영광의 예수를 바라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예수는 십자가의 예수입니다. 십자가의 예수를 놓쳐버리면 가짜 예수입니다. 가짜 교회입니다. 화평교회가 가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이야기합니다. 가짜 교회가 되라고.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라고. 우리 이름으로 더 많은 부동산을 가질 수가 없냐고. 세상 속에 더 많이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가 될 수가 없냐고. 어떤 교회가 되라는 겁니까? 가짜 교회가 되라는 겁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고 희생하고 낮아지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 영광을 바라보고 높임을 받고 그런 교회가 되라고 말합니다. 가짜가 되기를 원합니까? 망하는 게 낫습니다. 열매 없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씀합니다. 오 절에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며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열매 없는 결과는 뭡니까? 황폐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 황폐하게 됩니까? 더 이상 농부가 돌아보지 않습니다. 방치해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농부가 누굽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말합니다. 나는 포도나무, 너희는 가지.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하나님 아버지가 교회를 가꾸시는 농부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돌아보시는, 교회를 가꾸시는, 하나님이 나의 삶을 가꾸시는 농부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돌아보시면 교회가 교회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돌아보시면 내 삶에 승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가꾸시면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거기에 평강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방치해버리면 망합니다. 하나님이 돌보심을 그만두면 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에 말합니다. 열매를 잘 맺으면 더 잘 맺으라고 잘 가꾸고 돌아본다고. 그러나 열매 맺지 않는 나무가지는 잘라버린다고. 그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때는 찬란한 기독교의 문화를 꽃피웠던 유럽의 각국을 돌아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냐고. 왜 독일의 교회가 망했냐고. 왜 프랑스의 교회가 망했냐고. 왜 서구의 교회가 망했냐고. 왜 망했냐고 묻습니다. 열매 맺지 않으면 망합니다. 하나님이 방치해버리면 찬란한 기독교 역사를 유지했어도 망합니다. 우리는 그 망한 결과를 많이 봅니다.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놀라운 성장과 부흥을 하면서 우리는 으시됐습니다. 세계 속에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했다고 우리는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어내지 못합니다. 타락합니다. 방탕합니다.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아름다움을 교회가 꿈꾸기 시작합니다. 낮은 곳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십자가의 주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구름에게 명하여 비를 내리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팔레스타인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려야 합니다. 그래야 농사 짓습니다. 일 년에 반은 건기고 일 년에 반은 우기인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곡식을 심고 열매를 맺습니다. 구름에게 명하여 비를 내리지 않겠다. 이른 비도 늦은 비도 내리지 않으면 일 년 내내 가뭄입니다. 비 한 방울 없습니다. 말라 죽습니다. 곡식 심지 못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우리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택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로 여러분의 삶을 돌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행복입니다. 거기에 복입니다. 거기에 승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방치해버리면 망합니다. 방치하기 원합니까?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방치되기를 원합니까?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방치하니 망합니다. 역사 속의 교회들을 하나님이 방치하면 망합니다. 한국의 교회를 하나님이 방치하면 망합니다. 우리 화평교회를 하나님이 방치하면 망합니다. 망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이 돌아보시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열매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가꾸심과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택이 풍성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왜 열매가 없을까요? 왜 열매가 없을까요? 여러분, 열매 없는 이유가 뭘까요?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면서 십 년 갈 수 있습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면서 평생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변합니다. 하나도 안 변합니다. 달라지지 못합니다. 예수님에게 접붙임 받아야 변합니다. 그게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게 진정한 회개입니다. 거듭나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합니다. 왜 열매 맺지 못할까요? 혹 거듭났습니까? 예수님에게 접붙임 받았습니까? 그러나 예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열매 맺지 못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해야 합니다. 그의 말씀을 실천하며 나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내 욕망대로 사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가치와 풍조를 따라 사는 게 아닙니다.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예수 안에 거합니까? 예수 안에 거해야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데 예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열매를 맺지 못합니까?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 너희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으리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을 따라 행하면 거룩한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변화되고 인격적으로 변화되고 생활의 거룩함을 열매 맺게 됩니다. 성령 안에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자기 욕심대로 산다면 여러분, 결코 우리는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어도 열매 맺지 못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열매 맺는 가지를 돌아보십니다. 열매 맺는 가지에게 관심을 가지십니다. 열매 맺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 가을에 우리의 영적인 생활과 하나님의 교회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열매 맺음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방치하면 끝입니다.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택을 거두시면 방법이 없습니다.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